이번 시간에는 아브라함은 137살에 재혼하여 자녀 6명을 낳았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성경에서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요 복의 근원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지금부터 4000여 년 전 사람으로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고 하나님의 연단을 받고 히브리 민족 조상이 된 아브라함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그의 건강 장수법도 연구해 볼 만한 과제입니다. 아브라함은 첫째, 믿음의 조상으로 모든 일에서 믿음의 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4000년 전의 삶과 현대 사람과의 생활과 환경이 다른 것이었지만은 아브라함은 우리와 비교할 때 장수한 사람인 것입니다. 또 그도 건강하게 장수했습니다. 오늘 공식적으로 확인된 세계 최장수의 노인이 120살 정도의 노인으로 끝이 나지만 아브라함은 175세를 사는 장수 노인입니다. 당시에 노인들이 공해가 없어서인지 장수는 하였지만 평균 수명은 지금보다 짧았습니다. 요새 근래에 들어서 평균 수명이 70을 넘기고 더 오래 사는 나라가 생기게 되고 있는 것 같이 어쩌다가 몇 사람 장수를 하는 경우가 있지만은 아브라함을 표본으로 놓고 연구해 볼 때 그 사람은 보통 사람과는 다른 무엇이 있었습니다. 이 다른 무엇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었습니다. 믿음을 가지면 건강 장수하고 있던 병도 고침을 받고 성령이 충만하고 내면이 하나가 되는 것은 오늘날 우리도 많이 경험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아브라함은 75세 나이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하란 땅을 떠났어요. 고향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났습니다. 우리는 75세 정도 되면 묻힐 땅을 정하고 몇 자리를 사놓고 정해두는 나이인데 아브라함은 고향을 떠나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믿음에는 나이를 돌아보지 않는 능력과 행동이 있어야 믿음 있는 것입니다. 그 100년 동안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와 연단을 받으며 100년을 믿음의 조상으로 살다가 175세에 나이가 많고 기운이 지나 죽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갔습니다. 우리가 한 번은 모두 죽는 것은 사실이지만 수완이 타고 인생을 만족하게 보낸 후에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한이 없는 것입니다. 할 일을 하고 하나님 앞에 가야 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영어 성경에는 아브라함이 175세에 죽었다고 기록하였습니다. 나이가 많고 늙어서 그 생애를 만족하다 죽었다는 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아브라함같이 하나님이 정해 주신 수완 동안 만족한 생애를 보내다가 하나님 앞에서 가는 것이 좋은 길인 줄 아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식이 늙도록 없었지만 85세 때 하갈을 첩으로 취하여 이스마엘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99세 때 할례를 받았습니다. 할례라는 것은 오늘날 포경수술 비슷한 것으로 남자의 양피를 베어 내는 것을 말합니다. 성령의 역사는 교회시된 지금은 마음의 할례를 해야 됩니다. 저의 짧은 소견으로 마음의 할례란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의 조문에 있지 않은 것이다. 로마서 2장 29절 상반절.
99살 할아버지가 포경수술을 한다는 것도 대단한 믿음의 결단이고 순종입니다. 할례를 받은 후에 사라와 성교를 하여 이삭을 낳게 되었습니다. 이삭이 성령으로 잉태된 아이가 아닌 이상 부부관계를 함으로 100세 먹은 노인과 90세 먹은 노인이 성관계를 가짐으로 아들을 얻게 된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사라가 120살 때 사라의 수완이 차가지고 사라의 향년 하나님이 정해주신 세상에 사는 날수를 다 채우고 120살에 죽어 하나님께 갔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137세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후처를 받아 맞이하였으니 그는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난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고, 창세기 25장 1절로 2절. 자, 137세 노인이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혼자 살기 적적하여 그두라는 젊은 여성을 후처로 취했습니다. 후처를 취한 후 그두라와 깨와 쏟아지는 신혼재미로 살다가 보니 아들들을 계속 몇 년생인지 두 살 터울인지 몇 살 터울인지는 몰라도 시므란이라는 아들을 낳고 욕산이라는 아들을 낳고 므난이라는 아들을 낳고 미디안 이스박 수아라는 여섯 아들을 계속 낳은 것을 보면 이미 10년 이상을 아브라함과 아브라함 후손 그두라가 아들들을 낳은 것을 보니 적어도 아브라함이 150살까지는 정욕과 부부관계가 좋았던 것으로 증명할 수가 있었습니다. 150살 노인이 성관계를 할 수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복이나 동양의 오복이나 모두 자녀를 많이 낳는 것을 복중의 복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산아제한을 하여서 하나를 낳고서도 힘들어서 한 집 건너서 하나씩 나타나는 말을 하기도 하였지만은 기독교인의 자녀관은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출산의 복과 같이 3남 2녀는 되어야 정상적인 것입니다. 물론 인구가 많은 중국이나 땅이 좁은 한국에서 이런 말을 하면 시대에 역행하는 일이 될 수가 있지만 미국에서 사는 사람들은 먹을 것이 많고 교육비 걱정이 없고 모든 면에 풍요한 나라에서는 3남 2녀는 낳아야 자녀끼리 외롭지 않고 하나님이 정하신 복을 순응하고 사는 것이 된다고 말합니다. 저는 2년인데 지금 후회스러운 것은 더 나을 수 있을 때 기회를 놓친 것이 우리 부부간의 후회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은 건강하기 때문에 125살, 150살 정도까지 자식을 낳을 수가 있었고 정력이 있었던 겁니다. 성관계를 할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아브라함은 재산도 많아서 부유한 삶을 산 것도 하나님이 주신 복입니다. 아니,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어야 됩니다. 이러한 아브라함의 육체적인 건강과 부여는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믿음을 가지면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은 건강과 부의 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것은 믿음으로 오는 건강의 축복이 너무 쉽게 이루어진 줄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이러한 복을 받기까지는 큰 믿음과 시련과 시험이 있었고, 이걸 이긴 다음에 나타난 것입니다. 원래 잘못 생각으로 그저 기도 몇 번 하고 교역자 층에서 대접하고 심방 몇 번 하고 기도 몇 번 받음으로 아브라함 같은 믿음으로 오는 복을 받으려고 쉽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 것입니다. 저는 난치병, 불치병 환자들이 너무 쉽게 믿음으로 인한 기적을 바라다가 주님의 능력의 손길을 보지 못하고 실패하는 것을 볼 때 안타까운 것입니다. 제가 볼 때 어떤 사람은 교회의 헌금을 조금 많게 하고서 병을 낫기를 바라는 사람이 있는 것을 볼 때 믿음의 기적은 그렇게 쉽게 오는 것이 아님을 알지 못하면 심히 안타까운 것입니다. 누구든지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이 믿음을 하나님께 모이면 여호와 라파 되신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이 누구에게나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의 나라와 그를 구하라. 하나님 나라가 되면 나타난다 그 말입니다. 이 같은 믿음 없이 쉽게 안일하게 기적을 바라려는 마음들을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받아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175세까지 장수하고 능력 있게 살아온 것은 하나님께 믿음을 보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독자 이삭을 바치는 믿음을 보이고 순종의 믿음을 보일 때 믿음의 조상과 복의 근원을 삼으신 것입니다. 우리도 아브라함같이 믿음을 보일 때 무슨 특별한 건강법을 따르지 않아도 믿음으로 말미암은 건강과 정력과 장수의 복, 부유의 복이 넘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다시 강조하는 것은 이러한 복을 끌어오는 믿음은 대단한 시련과 연단을 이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광야훈련을 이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믿음을 보이는 자는 어떠한 난치, 불치병이 걸렸더라도 치유가 되는 것을 확실히 저는 보았기 때문에 담대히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방법으로 건강과 복을 누리는 것이 아브라함의 건강법칙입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은 후에 75세에 더 살았고 사라의 사후에 38년을 더 사는 건강의 축복도 함께 받았습니다. 죽을 몸과 같은 100살 노인이 아들을 낳은 것에는 허락을 믿은 믿음을 통해 그를 낳고 양육하며 또 다른 자식들을 낳는 현저한 신체적 정신적 능력을 함께 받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찍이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창세기 17장 4절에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개명시켜 주셨습니다. 창세기 25장은 그의 사망기사를 전하기 전에 그가 어떻게 실제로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었는지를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누린 횟수는 모두 175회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가 받은 목숨대로 다 살고 아주 늙은 나이에 기운이 다하여 숨을 거두고 세상을 떠나 조상들의 길로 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사라가 세상을 떠나며 38년을 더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두라라는 여인을 아내를 맞이해가지고 6명의 자녀를 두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천수를 다하였고 자기가 받은 목숨대로 다 살고 기운을 다하여 조상들이 간 길로 갔다고 창세기 25장 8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아브라함은 죽음에서 부정적인 내용이 발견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15장 15절에서 너는 오래오래 살다가 고해에 잠들어 묻힐 것이라고 하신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 되지 못한 세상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 저마다 말하기에 나는 바울 편이다, 나는 아볼로 편이다, 나는 게바 편이다, 나는 그리스도 편이다 한다고 말합니다. 물질 문명의 발달을 경험하는 사회지만 우리의 삶은 양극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손실이 나의 이익이라는 개념으로 전쟁을 일으켰는데 모두가 다 전쟁의 피해를 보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인구 구조의 변화는 생산성 등 여러 측면에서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기주의의 강력한 발현은 함께 살아가던 공동체를 무너뜨리면서 사회 기반을 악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라고 세상에 어리석은 것들을 택하셨으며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셨습니다. 이리하여 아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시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1장 27절 29절. 하나님의 뜻은 자기중심 사고를 넘어설 때 깨어나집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는 꾸준히 말씀과 성령으로 마음을 다스리며 마음을 정화해 나가야 됩니다. 성령 안에서 온몸 집중기도를 많이 해가지고 온몸을 성령으로 채우셔야 됩니다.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감사하지 않는 사람보다 더 행복한 삶을, 건강한 삶을 살아갑니다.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건강한 상호적인 모습이 관찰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보여준 건강한 삶의 모습을 본받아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관대한 모습을 소돔과 고모라를 위하여 중보기도하는 모습을 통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허락하신 생애를 다 살아나가면서 삶을 마감하는 순간이 아름답게 기록되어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평생을 믿음으로 살아가면서도 자신의 내면 문제를 다루지 못하고 욕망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간다면 그런 안타까운 일은 그보다 더 안타까운 일은 없습니다. 그들은 경쟁 사이에조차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위탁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건강하게 장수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독자 여러분 모두 건강하셔 120살 이상 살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세상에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